점 수직선 두 점이 P랑 Q가 움직이네. E에서 출발한데 P는 조심해요. 속도식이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 Q는요? 뭐라고요? K에서 출발해서 속도가 이렇게 된대. 지금 둘이 다르죠? 그래서 두 번만 만나도록 하는 모든 상수 K의 값의 합을 구하래. T는 0보다 크거나 같대요. 자, 그럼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만난다는 건 뭐죠? 둘의 위치가 같아야 되는 거잖아. 만나려면. 그럼 얘는 뭐예요? 속도식을 뭐해요? 적분해야 되나요? 그럼 위치가 나오나요?
음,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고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양변 적분할게요. 그럼 얘를 적분하자고. 그럼 어떻게 돼요? 2t 세제곱 맞아요?
음, 음,
빼기 예, 2분의 11t 플러스 c1인데,
그치.
아, 이거 제곱이다. 오케이, 잘했어. 근데 얘가 0일 때 몇이어야 돼? 2 나와야 돼. 아, t가 0일 때 뭐라고? 2 돼야 되니까 0 넣으니까 c1이 구해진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얘가. 그럼 이제 두 번째 뭐 해야 되죠, 이제? 또 누구를? 이번엔 얘를 양적하는 거죠. 양변 적분해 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음,
2분의 7t 제곱 빼기 12t 더하기 c2인데 얘는 뭐라고? K에서 출발했다 했으니까 재활용을 좀 해주면 얘는 t가 0일 때 뭐라고? K인 거죠. 이 c2가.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만난다라는 건 두 위치식이 서로 어떻게 해야 돼? 같아야 되는 거거든요. 얘가 뭐고요? 2랑 누구랑? 여기는 K인가요? 요렇게. 그럼 어떻게? 이 친구들을 이쪽으로 이사시키세요. 뭐 하라고요? 이사시키라고. 그럼 어떻게 돼요? 2t 세제곱 빼기 뭐야? 9t 제곱 플러스 12t 플러스 2는 k만 남아요. 그쵸? 그럼 y는 k를 쓰고 얘를 어떤 새로운 함수로 놓고 GT라고 아니 GT가 나왔구나. 그럼 이거 HT라고 해볼게. 그럼 뭐해? 얘를 미분해. 왜요? 미분을 해야 이제 교점의 개수가 딱 두 개 되고 만들려는 거고. 두 개 되게. 그럼 미분을 하면 h prime t는 그래프 그리려는 거죠. 6t 제곱 빼기 18t 플러스 12가 되고 6으로 묶어주면 t 제곱 빼기 3t 플러스 2가 됩니다.
이렇게 되죠. 맞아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죠? 도함수가 이렇게 됐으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알 수 있죠. 이렇게 생긴 거죠. 얘가 몇이라고요? 1이고 얘가 2인가요? 이렇게 된 거죠. 누가 있어요? 그럼 이제 원래 y축이 있어야 되죠? 이렇게 y축이 있어야 돼요. 맞습니까? 너는 어디를 따진다고? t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네만 따지는 거지. 얘네들 따질 거야. 근데 교점이 몇 개 있어야 되는데? 두 개 있어야 돼. 그죠? 너 일단 0 넣으면 몇인데 이게? 12거든. 근데 2일 때 몇인지 좀 확인 좀 하자. 2일 때 몇인지 확인해 보자. 확인 좀 해볼게. 다섯 번째로 H2는 어떻게 돼? 16 빼기 36 24 플러스 2니까 몇이에요? 40이니까 4, 6? 6 나오네? 그럼 그림을 내가 잘못 그린 거잖아 지금. 얘가 10인데. 아, 이게 12가 아니잖아. 미안해. 0 넣으니까 몇이야? 2였네. 아, 여기다가 넣어버렸네. 모르고. 여기 2고 얘 몇이라고 했죠 아까? 몇이라고요? 6. 이렇게 된 거. 그럼 잘 그렸네. 그럼 여기서 네가 뭐 할 거야? y는 k를 그래서 교점이 두 개 나와야 돼. 요렇게 하면 두 번 만나고, 그죠? 요렇게도 두 번 만나죠? 왜? 한 번, 두 번. 여기도 한 번, 두 번. 여기는 세 번 만나고, 여기는 한 번 만나고, 여기는 한 번 만나고. 내가 원하는 건 여기네. 맞습니까? 얘를 구해야지. 아, 그럼 뭐야? H1 구할게. H1 몇이야? 2 빼기 9 더하기 12 더하기 2니까 몇이에요? 16에서 6 빼니, 9 빼니까 7? 자, 그럼 H2. 아, H2는 구했구나, 아까. 6 나왔잖아. 즉, 따라서 K는 6보다는 6이거나, K는 6이거나 또는 뭐야? 7이었던 거죠? 둘이 더하면 13?